난 토끼를 안고 자는 것 같아.
얘들아, 어제, 어제 무슨 일이 있었지? 어제는? 삼손이 무슨 일이 있었지?
아니, 어제 성경 안 했는데?
아, 맞아. 그저께. 삼손이 어떻게 했지?
원래 성경 아니었어?
어쨌든 먹자.
삼손이 어떻게 했지?
음,
사자 입에서.
태어났나?
맞아. 근데 그거를 하나님이 하라고 한 거야? 하지 말라고 한 거야?
하지 말라고 했어.
맞아. 근데 삼손은 했어, 안 했어?
했어.
자, 오늘
형, 우리 트러블스랑 똑같아.
기도 소원. 오늘은 무슨 일이 있나 보자.
이렇게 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 어제 친구가 놀러와서 즐겁게 재현이랑 같이 즐겁게 지내고 있습니다. 또 오늘도 즐겁게 지내고 또 사이좋게 지내고 그리고 서로 사랑하고 아끼고 즐겁게 놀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것만 하는 게 아니라 친구가 하고 싶은 거를 같이 나누고 욕심 부리지 않고 서로 용서하고 사랑해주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음.
아멘 했어?
아멘.
음.
너, 너도 했어?
음.
너 못 들었는데?
아멘. 아멘.
오늘, 오늘 거 읽어줄게.
음.
밀을 거두어들일 무렵 삼손은 새끼 염소를 가지고 자기 아내를 찾아갔습니다. 삼손은 내 아내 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삼손의 장인은 삼손을 못 들어가게 했습니다. 삼손의 장인이 말했습니다. 나는 자네가 내 딸을 미워하는 줄 알았네. 그래서 나는 내 딸을 결혼식에 참석했던 자네 친구에게 주었네. 그 동생이 더 예쁘니 그 애를 데려가게. 그러나 삼손이 장인에게 말했습니다. 이제 내가 블레셋 사람을 해치더라도 나에게 책임은 없습니다. 삼손이 밖으로 나가 여우 삼백 마리를 잡아 두 마리씩 서로 꼬리를 붙들어 매고는 그 사이에 회를 하나씩 매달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회에 불을 붙인 다음 여우들을 블레셋 사람들의 밭에 풀어놓았습니다. 이렇게 하여 삼손은 블레셋 사람의 베지 않은 곡식과 베어놓은 곡식단을 불태워버렸고 포도밭의 올리브 나무들도 불태워버렸습니다. 이렇게 나쁜 짓을 했어, 삼손이.
응, 응.
나빴다.
블레셋 사람들은 누가 이런 짓을 했느냐 하고 서로 물었습니다. 누군가가 말했습니다. 딤나 사람의 사위인 삼손이 이런 짓을 했다. 이는 그의 장인이 삼손의 아내를 그의 친구에게 주었기 때문이다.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의 아내와 그 아버지를 죽였대.
죽여! 나빠.
나빠.
맞아. 이걸 다 삼손이 이렇게 나쁜 일이 일어나게 만들었어. 그치? 왜 그래?
나빠.
삼손은 왜, 왜 이렇게 나쁜 일을 하고 있을까?
삼손 나쁘니까.
하나님 말을 안 들었어.
응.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걸 했어. 그치?
그 뭔지 난 알아, 그거.
그때 삼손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이런 일을 했으니 나도 너희를 그냥 두지 않겠다. 내가 반드시 복수하고 말겠다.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을 공격하여 많은 사람들을 죽이고 에담 바위 동굴에 머물렀습니다. 너, 노예라고 하지 마.
응.
그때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서 유다 땅에 진을 쳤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레히라는 곳에 멈췄습니다. 유다 사람들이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너희는 왜 이곳에 와서 우리와 싸우려 하느냐? 블레셋 사람들이 대답했습니다. 삼손을 붙잡아가려고 왔다. 삼손이 우리 백성에게 한 대로 우리도 삼손에게 해주겠다. 그러자 유다 사람 삼천 명이 에담 바위에 있는 동굴로 가서 삼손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블레셋 사람들이 우리를 다스리고 있다는 것을 모르고 어찌하여 우리에게 화를 미치게 하였소? 삼손이 대답했습니다. 나는 블레셋 사람들이 나에게 한 일을 블레셋 사람들에게 갚아준 것뿐이오. 그러자 유다 사람들이 삼손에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당신을 묶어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겨주겠소. 삼손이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들은 나를 해치지 않겠다고 약속해 주시오. 유다 사람들이 말했습니다. 약속하오. 우리는 단지 당신을 묶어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겨주기만 하겠소. 당신을 죽이지는 않겠소. 유다 사람들은 삼손을 새 밧줄로 두 개로 묶은 후 바위 동굴에서 데리고 나왔습니다. 삼손을 꽁꽁 묶었나 봐. 삼손이 레히라는 곳에 이르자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에게 다가왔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기뻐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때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임하여 삼손에게 큰 힘이 생겼습니다. 삼손에게 큰 힘이 생겨서 그 밧줄을 끊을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
읽어보자. 그래서 삼손을 묶고 있던 밧지, 밧줄이 마치 불에 탄 실처럼 약해져서 삼손의 손에서 떨어져 나갔습니다. 삼손은 죽은 지 얼마 되지 않은 나귀의 턱을 뼈를 주워들고 천 명이나 되는 사람을 죽였습니다. 그때 삼손이 말했습니다. 나귀의 턱뼈 하나로 무더기에 무더기를 쌓았네. 나귀의 턱뼈 하나로 천 명이나 죽였네. 삼손은 이 말을 한 후에 턱뼈를 던져버렸습니다. 그래서 그곳은 라맛 레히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라망 레이?
그 뜻은 턱뼈의 산이란 뜻이래. 삼손은, 삼손이 매우 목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나는 여호와의 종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저에게 이렇게 큰 승리를 주셨는데 이제 저는 목말라 죽어야 합니까? 할례받지 않은 백성에게 사로잡혀야 합니까?
음.
그때 하나님은 레히 땅 한 곳에서 구멍을 내시고 물을 주셨습니다. 삼손은 그 물을 마시고 다시 기운을 차렸습니다. 그래서 삼손은 그 샘의 이름을 엔학고레라고 지었습니다. 그 샘은 지금까지도 레히에 있습니다.
레이? 레이는 공주잖아. 스타월에서 나는 레이.
맞아. 여기는 근데 동네 이름이래. 이처럼 삼손은 이십 년 동안 이스라엘 사사로 있었습니다. 그때는 블레셋 사람들이 다스리던 시대였습니다. 삼손이 이렇게 하나님 말을 안 들었는데도 하나님은 삼손이 목이 마르다 그러면 물을 주시고 위험하다 그러면 도와주셨지. 힘을 주셔서.
아빠, 그런데 노아디가 옛날 블레 세바 막 이랬어.
응, 아니 도깨비를 줬어.
아니야.
블레
아니야.
노엘이 그래도 돼? 노엘로 아빠 무릎에 앉을래?
레드 떼떼. 바브 페파. 레드 빠빠.
이렇게 말을 안 듣는 삼손에게도 이렇게 하나님이 도와주셨는데 말을 잘 들으면 하나님이 얼마나 더 좋은 축복을 주실 것 같아. 그치?
그런데 삼촌 너무 똥꼬집이야.
맞아. 노아랑 노엘이는 하나님 말을 또 잘 듣고 친구 재현이랑도 잘 지내지. 사이좋게.
재현이 형 좋아.
오늘 기도는 아빠,
오랜만에
재현이 형한테.
노아, 노엘이. 알았지?
재현이 형은?
재현이 형은, 재현이 형은, 재현이도 교회 다녀? 그래? 그러면은 재현이는 같이 기도만 듣기만 해.
한국 교회 다녔어.
일어나서 기도손.
나 좀 일으켜줘. 일으켜줘.
머리 아파? 거기? 부딪혀서 아팠겠다.
어.
야, 아, 마마.
기도손. 기도손.
아빠 노엘이다?
응. 아빠, 노엘이, 형아.
아, 형아가 나, 나,
알았지? 안 돼. 내일은 그렇게 할게. 기도손.
기도, 무릎, 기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렇게 주님 뜻을 거역하는 삼손에게도 주님 좋은 것을 주셨습니다.
기도.
주님, 하지만 저희도 매일매일 주님 뜻대로 살지 않고 다툴 때도 있고 다른 사람을 속상하게 할 때도 있습니다. 이것이 주님이 원하는 것이 아닌 줄 알면서도 이렇게 나쁜 일을 저지르지만 주님, 저희가 항상 주님 말씀을 깨닫고 듣고 마음속에 있는 성령님에 귀 기울여서 주님 뜻대로 살고 서로 사랑하고 아끼고 용서하고 그리고 베풀고 즐거운 마음으로 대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음.
노엘이
하나님, 저희 아직 어려요.
기도손 무릎, 기도 무릎,
하나님, 하나님, 저는 아직 어려요.
도심 똑바로.
하나님 안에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는 잘 몰라요. 하나님 안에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아멘.
하나님, 저희는 재현이랑 놀 때도 많이 싸우고 제가 친구랑 놀 때도 동생들 많이 싸웁니다. 저희는 그런 걸 알면서도 애싸움이 너무나도 많아요. 저희 너무 이상합니다. 저희는 하나님 말씀도 안 듣고 저희는 하나님 말씀에 집중도 안 합니다. 그런 저희는 너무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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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합니다. 저희를 용서해 주세요.
아멘.
아멘. 이제 나가서 놀아.
<laughs>